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어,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집에 잃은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 딸이 나으리라. 아멘. 어, 성도님들, 제가 어, 두 장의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 제가 두 장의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이거를 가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laughs> 그런 마음으로 한번 골라보시면 되겠습니다. 방송실에서 뭐 보여주셔야 되는데 <laughs> 조금 더 제가 시간을 끌어보겠습니다. 두 개의 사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고르면 내가 이거를 가질 수 있다라는 심정으로 골라주세요. 하나는 반짝이는 보석이고 하나는 검정색 돌이에요. 네, 어떤 걸 가지시겠습니까? 다 고르는 대로 가실 수 있다면 어떤 걸 고르시겠나요? 이제 각자 생각이 다르실 거예요. 누구는 저 반지를 갖고 싶은 분도 계실 거고, 저 이상한 돌을 꺼내놓고 물어보니까 저게 뭐가 있을 것 같아서 출제자의 의도에 따라 저 까만 걸 선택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저 둘의 정체를 말씀을 드리면 분명히 한쪽으로 의견은 모아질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 반지는요, 큐빅이에요. <laughs> 몇만 원이면 살 수 있는 큐빅 반지예요. 저 그리고 저, 저 금이 들어갔는지도 모를 그런 큐빅 반지고요. 그 옆에 저 까만색 돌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다이아몬드 원석입니다.
네, 얼마의 가치인지도 정확하게 나오지 않고요. 루이비통에서 비밀리에 다 이렇게 사들어가, 사간 그 엄청 큰 천칠백팔십오 캐럿짜리 다이아몬드 원석입니다. 어느 걸 가지시겠습니까? <laughs> 아까 바, 어, 보석 반지 막 나왔는데 다 저 원석을 가지시려고 하지 않으시겠어요? 네, 이제 그만 보여주셔도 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어, 저 정체를 보면 저 반지의 어떤 화려함 때문에 우리가 초반에는 저 반지를 고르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어, 출제자의 의도를 의심하면서 저 검정색 돌을 <laughs> 골라야 하나라고 생각하셨지만 그것도 뭐 굳이 그 가치를 모르고 일단 한번 찍어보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그 둘의 가치를 정확하게 알고 나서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무엇을 선택하려 하십니까? 당연히 원석을 고르셔야죠. 몇 천억일 텐데 저게. 저걸 당연히 고르셔야 되죠. 오늘 본문에서는요, 누가 진실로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으로 갖춰야 하는 그 정결함, 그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런 주님의 백성으로 나아가겠노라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이제 들어가고 계신다라고 하면서 그 배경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그곳에서 가나안 여인을 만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본문의 말씀이, 이 마태복음의 말씀이 마가복음 칠 장에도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이 마가복음 칠 장에서는 이 여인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소개가 되고 있어요. 어, 이 수로보니게라는 거는 수리아와 페니키아의 지역, 그러니까 헬라 문화 영향권에 있었던 그 땅에 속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어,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두로와 이 시돈 지방을 일컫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만난 이 여인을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마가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두로와 시돈 지방은요, 굉장히 부유한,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유한 지역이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과 서로 많은 영향을 주고받았던 그런 지역입니다. 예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그래서 다윗이 그 궁궐을 건축할 때 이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 목재를 수입합니다. 그리고 노동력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굉장히 많은 교류들이 있었던 지역이 바로 이 두로와 시돈 지방이지요. 그리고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이, 아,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지금 이 배경은요, 지금 이스라엘에서 나는, 이스라엘에서 나는 곡식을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가져다 먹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수입해서 먹을 수 있고 뭐 여러 방법으로 이스라엘에서 나는 곡물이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고 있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배경입니다. 이렇게 서로에게 많은 영향을 주고 받았던 지역이에요. 어, 그렇다면 이 두로와 시돈 지방에 사는 이 여인에 대해서 수로보니게 여인, 두로와 시돈의 여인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를 표현하는데 어, 서울 사람 이렇게 표현해야지 한양 사람 이렇게 표현하면 이상하잖아요. 근데 바-, 당연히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해야 되는데 마태복음은 의도적으로 가나안 여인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 가나안 하는 순간 어떤 것들이 떠오르세요? 우리가 그냥 가나안이라고 얘기하면 약속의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떠올려요. 근데 가나안 사람 하는 순간 어떤 생각들이 드세요? 원래 가나안 땅에서 살고 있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 그렇죠? 우상과 죄에 찌들어 있는 사람들, 어, 하나님의 진멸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 뭐 이런 이미지들이 떠오릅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공존할 수 없는 사람들이죠. 부정한 존재, 불결한 존재, 어, 이런 사람들로 인식이 돼요. 마태는 의도적으로 이 여인의 부정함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여인의 부정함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십이 절 말씀도 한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아멘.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한번 요약해서 보면 어떤 내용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까? 이 가나안 여인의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 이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어, 이 가나안 여인의 가나안 여인이라는 거는 부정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건데, 흉악한 귀신 들림은 또 뭘 얘기하는 거예요? 부정하고 더럽고 하는 것들을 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의도적으로 이 부정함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여인의 부정함의 그런 이 여인을 부정함의 상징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자꾸 부정한 거, 불결한 거, 더러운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요, 어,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에 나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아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어, 당신의 제자들이 정결 예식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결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정결 예식에 대한 이야기를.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삼 절 말씀인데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음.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옳다고 말하는 그 전통, 그 정결법이 오히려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십오 장의 시작은 이렇게 정결법의 논쟁으로 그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그 맥락 속에 오늘 본문도 포함되어져 있는 거예요. 오늘 또 오늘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본문도 정결 논쟁 가운데 하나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거기서 나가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여기 이 문, 이 말씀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말씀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시니라고 번역이 된 이 원문이 아나코레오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게 들어가다라는 뜻이 있는 게 아니라 물러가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물러가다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어떻게 되신 거예요? 물러가신 거예요. 이 정결법에 대한 논쟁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하고 그 논쟁을 이어가다가 이 논쟁에 더 이상 여지가 보이지 않자 예수님께서 이방 땅으로 지금 물러가신 겁니다. 이런 일들은요, 성경에서 곳곳 나오는데요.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지금 무엇을 얘기합니까? 유대인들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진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 받아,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아서 그 복음이 이방 땅으로 가게 된 사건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이 오늘 본문에서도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지 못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그 전통에 매여서 그 연약함으로 예수님을 이방 땅으로 가시게 된 것입니다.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앞에서 우리가 봤던 그 반짝이는 그 반지, 마치 귀한 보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실제로 그 가치가 굉장히 없었던 그 반지가 유대인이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성경은 가나안 여인에게 주목하게 합니다. 우리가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어, 가나안 여자 하나가 라고 시작하고 있는데요. 원문 성경을 보면 그 앞에 빠져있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포함되어 있는 단어가 이두라는 단어인데요. 이두는 보라라는 단어예요. 보라. 그러니까 보라, 가나안 여인 하나가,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러니까 가나안 여인에게 주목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어, 무엇을 주목합니까? 가나안 여인을 먼저 주목해요. 이방인, 정결하지 못한 자, 세상의 문화에 빠져있는 이 여인, 그 여인을 주목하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십오 장의 정결법에 대한 논쟁의 연속으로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자, 정결함이 무엇인지 봐라 하고 오늘 본문이 이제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께 다가와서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우리가 다 아시겠지만 우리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생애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다 봤기 때문에 아니 어떻게 이런 부르짖음에 대답하지 않고 있을 수 있지? 하는 그런 의심이 들어요. 그렇죠? 굉장히 놀라운 장면인데 우리만 놀라운 게 아니에요. 보면 제자들도 굉장히 놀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얘기하죠. 아니 저 여자가 지금 뒤에서 부르짖습니다. 좀 어떻게 해서 좀 돌려보내세요 라고 말하는 거죠. 예수님 치료를 뭐 어떻게 좀 말 들어주시든지 아니 그냥 가라고 하시든지 뭐라고 대답을 해주셔야죠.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하고 제자들이 지금 놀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돌아오는 대답은요, 더 놀랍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을 위해 보냄을 받으셨다. 그 양들만을 위해서 보냄을 받으셨다라고 하면서 어, 소위 철벽을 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딱 벽을 치고 계세요.
잃어버린 양에 대한 해석이 이제 두 가지로 보통 이제 많이들 논쟁이 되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얘기하느냐 아니면 이스라엘 중에 그 소수 잃어버린 자들을 얘기하느냐라고 많은 논쟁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성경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전체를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좀 더 바른 해석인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 대해서 완전 철벽을 치고 계시는 거예요. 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왔다 하고 철벽을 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자 이 어, 여인은 예수님 앞에 와서 다시 한번 그 도움을 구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더 심한 말씀을 하시죠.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기에 나오는 이 개는 어린 개를 얘기해요. 어린 개. 그래서 강아지. 그러니까 우리가 욕하는 그거와 비슷한 뉘앙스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굉장히 세게 얘기하시죠. 그 강아지라고 얘기하시면서 단호함의 그 정도가 더 올라갔어요. 너무 단호하세요. 무서울 정도로 단호하세요. 이때 이 여인이 회심의 한 방을 날리는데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개들도 주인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하면서 다시 한번 은혜를 구하고 있어요. 이 주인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는 우리가 이렇게 빵을 먹다 보면 이렇게 빵을 딱 쪼개면 빵가루가 떨어지잖아요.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그 유대인들이 식사하기 전에 정결 예식을 해서 손을 물에 손도 손을 씻지만 이것이 아니라 빵 조각을 뜯어서 그 빵 조각으로 손을 닦는 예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빵 조각을 뜯어서 손을 닦고 그 조각을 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개들이 와서 먹습니다. 즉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게 정결 예식이라면 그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빵 조각에 내 부정함을 씻어서 나의 부정함이 이 빵에 전이가 되고 그 부정함을 내다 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 이야기가 또 어디로 가나요? 정결법. 뭐가 부정하고 뭐가 정결하냐? 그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성도님들, 예수님의 묵묵부답, 그 단호함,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빵에 대한 이야기가 그 부정함에 대한 이야기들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방인에 대한 그 부정함에 대한 인식, 그 정결법 가운데 나타난 그 부정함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말하는 그 정결함과 부정함에 대해서 드러내시면서 유대인들이 이 가나안 여인과 대비되, 대비되어 보여지도록 지금 만들고 계신 겁니다. 유대인 대 가나안 여인. 비교해서 보도록 그 상황들을 만들어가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여인의 고백을 듣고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에 보시면 내 믿음이 크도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과 그 관념으로 그 여인에 대해서 부정하다, 상대할, 상, 상대할 사람이 아니다, 상종할 사람이 못 된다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떤 칭찬을 하십니까? 내 믿음이 크다. 내 믿음이 크다. 바로 요 앞장에 이 십사 장의 말씀을 보시면 오병이어 사건이 있은 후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 제자들, 그 제자들의 모습 기억하시나요? 폭풍을 보고 두려워했어요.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물 위를 걸어오다가 두려움에 빠져서 물에 빠져 들어갑니다. 두려워하고 있어요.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그 유대인 제자들에게 하신 예수님의 평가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 두로와 시돈, 이방 땅의 그 부정함을 대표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가나안 여인은 믿음이 큰 자다라고 칭찬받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돼요. 그럼 믿음이 큰 것은 과연 무엇인가? 큰 믿음은 과연 무엇인가? 우리가 이거 살펴봐야 하는데, 우리 시편 칠십 편 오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 아멘. 믿음이 크다는 건 이런 마음입니다. 가난한 심령, 가난한 심령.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가난한 심령을 소유하는 것이 큰 믿음인 겁니다. 두로와 시돈은 돈의 그 경, 제 돈의 권세 밑에 있던 지역이었어요. 물질의 지배를 받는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대표로 나타나는, 대표로 나타나는 이 여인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소식을 듣자마자 달려나와서 부르짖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를 의지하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이 큰 믿음인 것입니다. 성도님들, 성도님들에게 현실은 무엇입니까? 현실 감각. 참 너는 현실 감각이 떨어져 할 때 그 현실 감각. 제가 그런 소리 많이 들었는데 <laughs> 현실 감각이 뭡니까? 돈? 안정감? 뭐 이런 것들을 우리 현실이라고 해요. 시간? 이런 것들을 우리가 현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에게 현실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우리에게 현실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 것이 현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것이 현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입니다. 내 삶을 이끄시고 내 삶을 만드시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어, 믿음은 없고 전통만 남은 이 유대인들에게 이 여인을 주목하게 하셔서 유대인들을 부끄럽게 만들고 계셨습니다. 유대인들의 전통이 생명을 살리는 것 아닙니다. 겉으로 신앙 있어 보이는 그 모습이 생명을, 생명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바라보는 그 큰 믿음, 그 주님께 다 내어 맡기는 그 큰 믿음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가나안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정결한 주님의 백성, 큰 믿음을 소유한 주님의 백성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여인은 전통도 신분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생명 되시고 구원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주님으로 생명을 얻고 정결하여지기를 소망하였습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길 소망합니다. 세상에 비춰지는 어떠한 모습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소망 되시는 그 주님으로 담대하게 믿음의 걸음을 걷는 우리의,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께 나아가시고 큰 믿음의 소유자로 칭찬받는 주님의 자녀, 주님의 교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